백스윙 무릎 뒤 출발하세요. 무릎 뒤. 왼손. 그렇죠. 뭐, 한 손으로 탁구 치는 거 아니에요. 양손으로 탁구 친다는 느낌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.
어?
시간을 빼고 지금 무릎 뒤에서 네, 처음에부터 말씀드렸잖아요. 무릎 뒤에서 출발하라고. 지금 힘 빼, 힘 빼, 떨어뜨려 이렇게 상체 전체를 쭉 늘어뜨리는 거예요. 늘어가 있으면 안 돼요. 백스윙에서. 쭉 떨어뜨려, 쭉 늘어뜨려. 상체 전체를. 제일 주의, 주의하셔야 될 게 이거예요.
아, 됐어.
가지고 있는 실수 중에서 제일 주의하셔야 될 건 이거예요. 하나, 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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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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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. 오른발 눌러, 오른발 눌러, 오른발, 이것도 눌러주고, 눌러주고, 이걸 똑같이 하셔야 돼요. 눌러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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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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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체 집중, 집중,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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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훨씬 나아, 훨씬 나아, 훨씬 나아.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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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손 빼고, 손 빼고, 눌러, 상체 늘어뜨리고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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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아니, 훨씬 나아, 근데. 손목 라켓 끝, 뒤로 갔다가 라켓 머리 올리는 거예요.
자,
이거 눌러주고 뒤로, 그냥 뒤로. 올리는 것도 아니고 뒤로예요.
뒤로, 오케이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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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갔다가 올라가. 손목이 뒤로 갔다가 올라가. 그렇지. 그 느낌을 자꾸 느껴서 느껴가면서 뒤로 갔다가 올라가.
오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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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눌러고, 눌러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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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, 살짝 안으로 접히게. 살짝 안으로 접히게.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. 바꾸지 말고. 스윙이 막 너무 가다르면 안 돼요. 한 번에. 아, 내가 생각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한 번에, 한 번에. 손목 바깥에서 안으로 접히게. 안으로 접히게. 그렇지. 한 번에, 탁, 네, 탁, 탁, 그렇지. 탁, 눌러주고, 눌러주고, 오른무릎, 눌러, 눌러, 그렇지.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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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똑같이 끝나야죠. 하나, 둘, 하나, 둘, 그렇지. 안 가지게. 이것만 집중. 이것만 집중. 안 가지게. 안 가지게.